팀빌딩이란 조직 활성화, 팀 파워로 조직의 화합과 성장 도모를 하는 게 목적입니다. 이 목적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친목인데요. 이 시간에 저와 함께 해볼 게임들은 각 조의 각 팀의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게임들입니다. 먼저 행운 잡기입니다. 왼손을 오링을 만들어 봅시다. 오링. 내 왼쪽 책상 위에 두고요. 오른손은 검지를 내밉니다. 내 왼쪽 책상 위에 있는 오링에 갖다 끼웁니다. 이렇게 하면 팀별로 동그라미가 만들어지겠죠. 행운입니다. 행운을 잡아야 됩니다. 자, 따라합시다. 행운 잡기. 다시 한번 행운 잡기. 행운 잡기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셋 신호에 맞춰서 내 행운은 가져오고 나가려는 행운은 꽉 움켜잡도록 합니다. 동시에 둘 다 성공을 하면 일 점, 둘 다 실패했습니다. 마이너스 일 점. 자, 지금부터 연습 한 번만 하고 단판 승부로 가겠습니다. 준비! 하나, 둘, 셋! 연습 끝! 자, 지금부터 본 게임 진행하겠습니다. 단판 승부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준비! 갑니다. 준비! 준비였습니다. 준비. 갑니다. 셋! 일 점 손 들어봅시다. 대단합니다. 마이너스 일 점 손 들어봅시다. 꼭 그 옆에 계시죠? 내립시다. 플러스 일 점 하신 분은 성취감, 내가 해냈잖아. 마이너스 일 점 하신 분은 문제의식, 내가 왜? 사람은 문제의식이 있을 때 발전이 있답니다. 각각 축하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행운잡기 게임이었습니다. 두 번째, 손가락을 잡아라. 왼손을 펴서 하늘을 보게 합니다. 오른손은 검지를 내밀어서 왼쪽 손에 갖다 찍습니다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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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내 왼쪽 사람이 찍겠죠? 자, 이렇게 하다가 잡아 하면 이 손으로 잡으시고 찌르시는 분은 잡히지 않도록 잽싸게 순발력을 발휘해야 됩니다. 해보겠습니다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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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잡아!
잡히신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잡히신 분 손 드세요. 자기 머리 위로 검지를 콕콕 찍어봅시다. 잡히신 분만 따라하겠습니다. 찍으면서 오늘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 자, 바로 잡히시지 않도록 순발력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가겠습니다. 준비. 콕콕콕콕콕 콕콕콕. 누가 지금 잡아 할 때 잡아라니까 콕 할 때 잡습니까? 계속 콕콕콕콕 콕콕콕콕. 제가 잡아 할 때 잡기 바랍니다. 이런 식으로 재밌게 진행을 하죠. 노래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계속 콕콕콕콕콕. 자, 리듬을 맞춰보겠습니다. 콕콕콕콕콕콕콕 콕콕콕콕콕콕. 영감 왜 불러 뒤뜰에 매여놓은 송아리 한 마리 보았소? 어땠소? 늙었어 몸보신 하려고 먹었지. 잡아. 웃고 끝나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, 눈치 게임. 앞에서 타종을 울리거나 그렇지 않으면 진행자가 시작하면 그 순간 열 명이 앉아있던 서른 명이 앉아있던 상관없습니다. 일어서면서 숫자를 외치는 겁니다. 하나, 둘, 둘 이렇게 가겠죠. 이때 동시에 하나 하거나 동시에 둘 하거나 같은 숫자를 외치면서 일어서면 그분이 잡히는 거예요. 술래가 되는 겁니다. 벌칙을 받는 겁니다. 이때 묘미는 시작하고 나서 일어서 가지고는 그대로 서 있도록 해야 덜 헷갈린다는 거. 숫자를 외치고 나서 마지막까지 다 갔는데 마지막에 갈 때까지 계속 걸리는 사람이 없다. 그러면 마지막에 일어서는 그분이 걸리는 겁니다. 매번 할 때마다 짤막짤막 할 때 계속 진행이 되는 상황에서 벌칙을 짤막짤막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카메라 사진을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할 때 포즈를, 기발한 포즈를 취할 수 있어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하고 잽싸게 다음, 다음, 다음 진행을 하는 거죠. 강의가 끝날 무렵에 걸리시는 분 몇 분을 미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발췌를 한 다음 지금부터 한 분이라도 걸리시는 분들은 끝나고 정리를 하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정리맨으로 임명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것도 강의 마무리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눈치게임 활용법입니다.